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반제 민족민주전선에서 축하 편지를 드렸습니다. 편지는 온 교례의 진정한 조국이며 희망의 등대인 영광스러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4돌을 뜻깊게 맞이하고 있는 경사의 이날에 즈음하여 남녘의 전위투사들과 각계 애국민중의 다음없는 경모의 마음을 담아 사회주의 조선의 영원한 영상이신 위대한 김일성 주석님과 위대한 김정일 국방위원장님께 가장 숭고한 경의를 드리며 공화국을 그 이름도 찬란한 태양조선으로 무궁토록 빛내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국무위원장님께 삼가 최대의 영광과 가장 열렬한 축하를 드린다고 지적했습니다. 위대한 주석님과 위대한 국방위원장님의 성스러운 유산인 공화국은 오늘 경의하는 김정은 국무위원장님의 영도 밑에 영원한 김일성 조국, 김정일 조선으로 빛을 뿌리며 국가발전의 일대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다고 하면서 편지는 74돌기의 연륜을 아로새긴 공화국의 영광찬 행로와 최상의 경지에 오른 국위는 걸출한 수령 희세의 천출위인을 수위에 모실 때 강대한 조국도 있고 민족의 양양한 미래도 있다는 고귀한 천리를 가르쳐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편지는 언제나 공화국을 결의의 참조국으로 바라보며 싸워가는 우리 반제민존의 전위투사들과 경량의 애국민중은 경의하는 김정은 국무위원장님을 민족의 영수로 높이 모신 무상의 자긍심을 안고 민족 민중의 숙원을 성취하기 위한 투쟁을 더욱 가열차게 전개해 나갈 불태전의 의지로 가슴 끓이고 있다고 하면서 위대한 김일성 주석님과 위대한 김정일 국방위원장님의 태양의 영상 영원하고 경의하는 김정은 국무위원장님의 향도의 빛발 찬란하기에 공화국의 앞길에는 보다 큰 영광과 승리만이 수놓아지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제1본 조선인 총연합회 중앙상임위원회에서 축하 편지를 드렸습니다. 편지는 뜻깊은 공화국 창건절을 맞으며 제1본 조선인 총연합회 중앙상임위원회는 주체의 사회주의 길을 열어주시고 주체 위협의 승리적 전진과 완성을 위한 만년초석을 마련하여 주신 위대한 김일성 대원수님과 김정일 대원수님께 가장 숭고한 경의를 드리며 위대한 수령님들의 주체의 강국건설 위업을 빛나는 현실로 꽃피우시고 우리 국가 제일주의 시대를 펼쳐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원수님께 삼가 최대의 영광과 가장 열렬한 축하를 드린다고 지적했습니다. 편지는 공화국이 걸어온 자랑찬 승리의 로정은 주체의 영원한 태양이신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께서 심오한 사상이론과 비범한 영도력, 고창한 혁명 실천과 숭고한 애국애민의 헌신으로 우리 조국을 자주로 존엄 높고 자립 자력으로 비약하며 자위로 위용 떨치는 불패 사회주의 강국으로 전변시켜주신 영광찬란한 역사라고 지적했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의 불면불후의 애국 헌신과 기적 창조의 영도, 여러 같은 인민사랑과 위민 헌신으로 위대한 수령님들의 한생이 오려있는 우리 공화국의 국력과 지위는 오늘 민족사상 최상의 경지에 올라서고 국가 부흥의 활기찬 새 시대가 펼쳐지게 됐다고 강조하고, 편지는 경의하는 김정은 원수님께서 계시오 강대한 조국이 있고 청년 애국 위협의 승리적 전진도 있다는 절대 불변의 신념을 심장 깊이 새기고 재일조선인 운동의 새로운 전성기, 청년 부흥의 새 시대를 더욱 힘차게 열어나갈 전체 청년 일꾼들과 재일동포들의 불같은 결의를 피력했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에서 축하 편지를 드렸습니다. 편지는 어머니 조국의 창건절을 크나큰 격정 속에 맞이하는 이 시각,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와 전체 재중조선인들은 다함없는 흠모와 충성의 한마음을 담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창건하시고 불패의 사회주의 강국으로 강화 발전시켜주신 위대한 김일성 대원수님과 위대한 김정일 장군님께 가장 숭고한 경의를 드리며, 불면불후의 정력적인 애국 헌신으로 주체의 사회주의 강국건설 위업을 승리의 한길로 이끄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원수님께 삼가 최대의 영광과 가장 열렬한 축하의 인사를 드린다고 지적했습니다. 편지는 비범한 사상리론과 고창한 혁명 실천으로 역사상 처음 보는 인민대중 중심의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하시고 승리와 영광의 한길로 이끌어오신 위대한 수령님들의 불멸의 건국 업적은 강성 부흥하는 조국과 더불어 영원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위대한 수령님들의 애국유산인 사회주의 조국은 오늘 경의하는 김정은 원수님을 진두에 높이 모시어 그 존엄과 지위가 민족사상 최상의 경지에 올라 세계 만방에 위용 떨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편지는 위대한 용도자를 모시어 우리 조국이 위대하고 우리 인민이 위대하며 우리 해외 동포들의 긍지는 하늘에 닿고 있다고 하면서 경의하는 원수님의 현명한 용도 따라 사회주의의 전면적 발전을 위한 총공격전에서 날에 날마다 위훈을 창조해 나가고 있는 조국 인민들의 힘찬 발걸음에 보조를 맞추어 내 나라 내 조국을 빛내기 위한 애국사업과 조국 통일 위업 실현에 몸과 마음을 다 바쳐갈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와 전체 재중조선인들의 결의를 피력했습니다.
만수대 운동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세 즈음에서 도이칠란드 반제위원단과 이탈리아 국제그룹 리사장 지앙카를로 엘리아 발로리, 재중 항일혁명 투쟁 연고자들인 량성용, 박길성 가족, 중국 항일혁명 투쟁 연고자들인 진내, 최세용, 계총, 봄동림, 강자와 가족, 항일혁명 투쟁 연고자 김순옥 가족, 국제주의 전사 노비첸코 가족이 꽃바구니들을 보내왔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동상이 8일 꽃바구니들이 진정됐습니다. 꽃바구니들의 댕계는 위대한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등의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한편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동상이 중국 항일혁명 투쟁 연고자 봄동림의 외손자인 중국 심양 봄씨 역행무역유한공사 총경리 류행의 명의로 된 꽃바구니가 진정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에게 알립니다. 주체111 2022년 9월 9일 19시 수도 평양의 김일성 광장에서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 청년학생들의 야회 및 축포 발사가 진행되게 됩니다. 만수대 의사당 앞 야외 무대에서는 9월 9일 20시 30분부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 대공연이 진행되게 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주체111 2022년 9월 9일 19시 수도 평양의 김일성 광장에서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 청년학생들의 야회 및 축포 발사가 진행되게 됩니다. 만수대 의사당 앞 야외 무대에서는 9월 9일 20시 30분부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 대공연이 진행되게 됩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서 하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시정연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2면과 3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서 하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시정연설을 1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서 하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시정연설을 3면에 이어서 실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 2일 회의가 9월 8일 만수대 의사당에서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법령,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핵무력 정책에 대하여를 싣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 2일 회의가 진행된 소식을 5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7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가 성황리에 진행되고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경축행사에 참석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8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가 성황리에 진행된 소식을 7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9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가 성황리에 진행된 소식을 8면에 이어서 실었습니다. 신문은 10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에 참가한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을 만나시고 축하 격려해 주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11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에 참가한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을 만나시고 축하 격려해 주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조선노동당 총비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 김정은 동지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세 즈음하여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총서기, 중화인민공화국 주석 습근평 동지, 러시아 연방 대통령, 쿠바공산당 중앙위원회 제1비서, 쿠바공화국 주석이 보내온 축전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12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세 즈음하여 베트남공산당 중앙위원회 총비서와 베트남 사회주의공화국 주석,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 인도네시아 공화국 대통령, 인디아 공화국 대통령이 보내온 축전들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반제민족민주전선에서 드린 축하 편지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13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공화국 창건절을 맞으며 제1본 조선인 총연합회 중앙상임위원회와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에서 드린 축하 편지들을 싣고 김정일 전집 제48권이 출판된 소식과 만수대 언덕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세 즈음하여 외국의 단체 인사, 해외 연구자 가족들이 꽃바구니를 보내온 소식, 그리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 청년 학생들의 웅변 대회가 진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14면에 은혜로운 어머니 품과 인민의 꿈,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사회주의 우리 조국에서 꽃피어나는 우리 인민의 보람차고 행복한 생활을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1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서 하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시정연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2면과 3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서 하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시정연설을 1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서 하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시정연설을 3면에 이어서 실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 2일 회의가 9월 8일 만수대 의사당에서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법령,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핵무력 정책에 대하여를 싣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 2일 회의가 진행된 소식을 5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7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가 성황리에 진행되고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경축행사에 참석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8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가 성황리에 진행된 소식을 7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9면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가 성황리에 진행된 소식을 8면에 이어서 실었습니다. 신문은 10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에 참가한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을 만나시고 축하 격려해 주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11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공화국 창건 78 경축행사에 참가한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을 만나시고 축하 격려해 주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조선노동당 총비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 김정은 동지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세 즈음하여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총서기, 중화인민공화국 주석 습근평 동지, 러시아 연방 대통령, 쿠바공산당 중앙위원회 제1비서, 쿠바공화국 주석이 보내온 축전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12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8세 즈음하여 베트남공산당 중앙위원회 총비서와 베트남 사회주의공화국 주석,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 인도네시아 공화국 대통령, 인디아 공화국 대통령이 보내온 축전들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반제민족민주전선에서 드린 축하 편지를 실었습니다.
신문 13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공화국 창건절을 맞으며 제1본 조선인 총연합회 중앙상임위원회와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에서 드린 축하 편지들을 싣고 김정일 전집 제48권이 출판된 소식과 사회주의 법무 생활을 강화하는 데서 모범적인 단위들의 모범 준법단위 칭호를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종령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14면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창건 78 경축 청년학생들의 웅변대회가 진행된 소식과 여러 건의 소개 기사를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오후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